숙소 앞에 맛있는 포켓집이 있다 해서 걸어서 30초 만에 왔습니다. 미소 된장국이 먼저 나왔습니다. 다 먹고 가는 길인데 저 빌딩에 하늘 구름이 비치는 게 너무 예뻐요. 멜버른 3대 커피 패트리샤 커피에 왔습니다. 밖에서 보는 풍경도 너무 예쁩니다. 걷다가 나온 공원에 도착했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약간 서울숲보다 더 광활하고 풀냄새가 엄청나요. 어제 너무 맛있어서 또 왔습니다. 호주 휴게소 굉장히 아담합니다. <laughs> 귀여워.
아니 먹다 자.
우와.
째꼬미 왈라비네.
왈라비. 약간 미니 캥거루 같아. 안녕 얘들아. 지금 얘 포식 중이야.
얘가 옥수수가 들어가서 더 좋아하나?
<laughs>
그러니까.
와 진짜 무서워 약간. 꼬리 봐. 으 무서워.
꼬리.
아! 진짜 웃겨.
먹어.
헐 헐 대박.
관심 없어.
관심이 없어.
안녕.
먹어봐. Hey 캥거루.
잘 가.
최고 포식자인데 완전 진돗개다.
그냥
누렁이.
시골 개인데?
<laughs> 이름이 데빌이라는. 우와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view가 너무 좋네요.
갈매기도 있네.
아씨 어떡해. 아 귀여워. <laughs> 아 진짜 귀엽다.
좋아해.
<laughs> 아니 아니 아니.
뭘 터치해 다.
제 펭귄을 터치해줘. 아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아 <laughs>
어, 간다. 진짜 빨라.
너무 귀여워. 귀여워. 시드니 가기 전 아침. 공항버스 타러 가기 전에 카페에 들렀습니다. 시드니 마지막 호텔. 공항이랑 한 10분 거리여서 아주 가깝습니다. 태국 음식점으로 점심을 왔습니다.
패디스 마켓에 왔습니다. 깔끔한 마그넷을 샀고요. 이건 코알라 펜인데 어떤 블로그 보니까 기념품 선물 줄 때 선물 포장 봉투나 아니면 그 과자 봉투 같은데 이렇게 꽂아서 주면은 귀엽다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. 카페 찾아서 왔습니다. 리뷰가 굉장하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좀 들어줘. 날씨 너무 좋아요. 아니, 시드니 처음 왔었을 때 온 곳인데 날씨가 안 흐리고 밝으니까 완전 또 다른 느낌이네요. 하이드 파크. 역시 흐린 날과 다른 풍경. 호주에서 마지막 만찬을 즐기러 왔습니다. 이렇게 친절하게 한국어 메뉴가 있어요. 푸짐 푸짐. 숙소로 돌아가기 전 내일 아침에 먹을 기스랜드 요거트를 사갑니다. 와, 하늘이 저에게 주는 선물 같습니다. 왜 웃어?
귀엽잖아.
이해 안 돼? 감성이?
귀엽잖아. 맛있다.
그니까. 기념품으로 산 것들입니다. 아까 페리스에서 산 코알라 클립? 그래서 이렇게 기념품 줄 때 주면 약간 그래도 기분 좋을 것 같지 않나요? 생각보다 귀여워요. 근데 자세히 보면 진짜 퀄리티가 <laughs> 딱 그냥 한 번 쓰고 이제 버릴 용도라서 여기 막 보면은 털도 엄청 빠져요, 이 조그만 게. 시드니 3대 커피 집이래요.